이 지역 확진자가 칠십 명에 이르자 대구시장은 이렇게 호소했습니다.
허탈합니다.
네, 신규 확진자가 이백칠십구 명으로 삼월 팔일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.
예.
지윤아, 밥 먹자. 우울해서 안 먹어. 지윤아, 공부해야지. 아두이노를 동작시키기 위해서 코드를 짜주고 두더지 머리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얹은 쓰리디 프린터 모델도 블렌더를 이용해서 만들어주고 마지막으로 코듈라를 이용해서 앱 코드까지 짜주면 게임 방법은 불이 들어오는 두더지에 해당하는 버튼을 눌러주면 엘시디의 점수가 오 점씩 증가하게 돼. 앱과 아두이노를 블루투스 모듈을 사용하여 연결하면 게임 중일 때는 게임 중이라는 화면이 계속 뜨게 되고 게임이 끝나고 나서는 총 스코어를 보여주는 화면이 나와.